최근 당진으로 결정된 충남교육청 교직원 휴양시설 부지 논란에 대해 홍기후 충남도 의원이 반박하고 나섰습니다. 홍 의원은 대규모 축사 이전은 대상지가 당진으로 선정되기 전에 축사 소유주와 합의가 끝났다며 교직원 휴양시설 건립이 축사 때문에 늦어지는 일은 없을 거라고 주장했습니다. 또 진입로 확대 등 제반 여건도 시에서 원활하게 추진 중이라며 최근 논란이 불거진 부분에 대해서는 타당성이 없다고 일축했습니다. 홍기후 충남도 의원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.
정상적인 절차만 해도 최하 일 년 이상이 걸리고 이 년 가까이 걸립니다. 그런 어, 기준을 토대로 해서 지금 뭐 이 년의 준비 기간을 갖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이제 인근에 축사가 있던 부분은 이미 어, 선정이 되기 전에 그 축, 축사, 어, 농가하고의 합의가 이미 서면상으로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선정이 된 이후에는 지금 빠르게 당진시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, 구체적으로 어, 보상 협의를, 보상을 하고 이제 뭐 도로보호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결하면서 최대한 그 시간을 당기는 그런 쪽으로.